안녕하세요. 리포터 박민정입니다. 몸에 좋다고 하는 것 몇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신봤다를 외치게끔 만드는 건강을 상징하는 산삼. 여러분들도 생각하셨나요? 오늘은요, 이 좋은 산삼을 이용해서 재테크를 할 수 있는 비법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알아볼게요. 따라오세요.
깊은 산 물 맑은 곳 어딘가에 저절로 자라나는 신비의 명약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신봤다! 바로 산삼 되시겠다. 하지만 진짜 산삼을 캐는 건 로또 1등 맞는 것보다 확률이 낮은 일. 그래서 산삼 역시 그 종자를 이용 산양삼이라는 이름으로 산에서 재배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산양삼으로 건강도 지키고 돈도 벌 수 있다고 해서 그 현장을 직접 찾아가 보았다. 여기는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산양삼 재배농장. 들어서자마자 그 몸에 좋다는 산삼들이 줄을 서서 제작진을 반기는데,
안녕하세요. 어떤 회사인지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농장은 산양삼 전문 재배 농장입니다. 전국에 40여만 평의 부지 위에 한 20여만 평의 산양삼 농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전국에 한 40여 가구의 산양삼을 재배한 농가들과 공유를 하고 또 종자 종묘 보급하고 기술 지도하고 또 도시민들이 산삼 농사를 짓고 싶지만은 전문적 기술이 없기 때문에 저희 농장에다 위탁 영농을 하는 그런 전문적인 산양삼 재배 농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산삼은 신초라 하여 원기를 회복시키고 두뇌 활동 및 정신력을 왕성하게 하여 각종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명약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렇다면 산삼과 산양삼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산삼이라는 건 원래 한 가지입니다. 자연적으로 큰 걸 산삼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 씨가 떨어져 가지고 자연적으로 발화된 것을 지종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그걸 다시 사람이 이렇게 딴 걸 따서 다시 재배한 것을 인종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걸 반복해서 계속 재배를 한 것을 산양삼이라 그러죠.
삼의 종류도 알았겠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삼을 캐기 위해 재배 농장으로 직접 올라가 보는데,
이렇게 빨간색 열매 맺혀 있는 게 산양삼 아닌가요?
예, 현재 이게 산양삼이죠, 이게. 예.
아, 바로 여기가 농장인 거네요?
그렇죠. 현재 전국에 5군데 140여만 평인데 여기가 가장 메인 농장이라 할 수 있는 포천 농장입니다.
네.
이제 2년생부터 15년생까지 약 한 1,000만 주가 지금 현재 여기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산양삼이 자랄 수 있는 자연적인 조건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당연히 아주 중요한 일이죠. 토지를 우선 보시게 되면 저희들 여기 농장처럼 이렇게 보시게 되면 모래가 섞이고 또 부엽도 부엽토가 섞이는 이런 사토 체질, 이게 토질상 가장 좋고요.
네.
태양도 이렇게 적당히 들어와야 되고 또 이게 통풍도 잘 돼야 되고 여러 환경이 골고루 갖춘 곳이 산양삼이 아주 적격한 조건인데 이곳은 이제 그런 걸 골고루 갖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산양삼 재배 농장에 왔으니 한 뿌리 캐어보는 것은 당연지사. 사장님과 함께 빨간 열매 아랫부분을 열심히 파보는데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는 산양삼.
와! 신봤다! <laughs>
산양삼 캐기 성공!
이게 바로 자연에서 자란 산양삼입니다. 이 정도 크기로 자라나려면 몇 년 정도 있어야 돼요?
예, 그 정도 크기 하려면 7년을 키워야 됩니다.
좋은 환경과 토양에서 재배되는 산양삼은 6년근을 기준으로 시중에서 6, 7만 원 선에서 거래된다고 하는데 여타 농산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소득 단기 임산물이라 할 수 있겠다.
일반인들이 삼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이다시피 2년생을 이미 심어져 있는 거를 2년생을 사면은 앞으로 5년 동안 저희들이 잘 키우는 거예요. 그럼 5년 동안 잘 키워서 또 가족끼리 먹기도 하고 선물하기도 하고 그 적당한 양을 또 우리가 위탁 판매까지 해가지고 수익금을 가져가는 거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와, 지금 삼 캐고 계신데요.
예.
지금 위탁 영농하시는 거죠?
예, 예. 가족 건강도 챙길 수가 있고 또 소득도 괜찮고 한 대여섯 배의 소득이 나오니까 모든 조건에서 좋습니다.
일단 수익도 짭짤하고 그리고 이제 연말이나 추석 때 선물할 때 선물 고민이 없어서 좋아요.
뭐니 뭐니 해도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급선무. 산삼밭 보러 오신 회원님들 오늘 다 모였다.
여기 보시는 게 6년짜리입니다. 6년간 산삼을 여기 보시면 오리백숙, 여기에 이걸 넣어서 살짝 데쳐서 드시면은 샵으로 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영양소도 파괴가 덜 되고 더 아주 효과적으로 이렇게
산삼이 들어가서 그런가 향도 나고 맛도 있고 담백하고.
여름철 보양식으로는 산삼백숙이 최고입니다.
닭이나 오리백숙에 넣어 먹는 것은 기본이요. 차로 우려도 먹고 술도 담궈 먹고 꿀에 달여 먹을 수도 있으니. 아니 민정씨, 혼자 먹으니까 좋아요?
이렇게 먹으니까 더 향긋한데요. 야, 저 오늘 건강을 아주 그냥 두둑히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양삼으로 스스로의 건강도 지키고 돈도 벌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으랴? 친환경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최고 품질의 산양삼을 재배하고 있는 이 농장의 향후 계획을 들어보자.
누구나 다 먹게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산양삼을 전국에 있는 농민들한테 많이 기술지도 종자보급을 해서 누구나 다 쉽게 쉽게 아주 저렴한 가격에 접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많은 산삼을 기르는 걸 목표를 하고, 그리고 대중화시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